네, 안녕하세요 반디즈 여러분. BandiTV의 젤복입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바로바로 팔입니다. 벌써 5강이더라고요. 절반이나 왔다고요? 그럼 바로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팔 역시나 1강에서 배웠던 커브들이 필요합니다. 평소 팔을 일직선으로 그리는 초보자분들이 계신가요? 직선으로 일정하게 딱 떨어지게 그리면 팔이 경직되어 보여서 그림이 딱딱해 보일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자연스럽게 커브로 그리면 경직되어 보이지 않아요. 이건 1강에서 전체 라인을 그릴 때에도 설명을 드렸죠. CS 커브를 사용하면 인체가 훨씬 자연스러워지거든요. 이 부분을 꼭 체크해봐요. 우선 반디즈님들, 더 딥하게 팔을 파기 전에 팔 단면을 먼저 알 필요가 있어요. 우선 팔 세 곳의 단면을 볼까요? 바로 완전히 동그란 동그라미가 아니라 약간 눌린 원이라는 걸 알게 되실 거예요. 특히나 손목 부분은 더 가로로 눌러져 있고 알통이라 불리우는 팔뚝을 보면 원이 양옆으로 눌린 모양이죠. 이렇듯 우리 팔 단면이 동그란 동그라미가 아니란 점을 인지하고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요. 팔은 제가 공부한 모든 파츠 중에 가장 어려운 파츠 같아요. 왜냐하면 손을 돌리면 팔의 모양, 팔의 근육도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예측하기가 어려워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 반디즈님들 이렇게 지레 겁먹고 포기하긴 아직 이르다고요? 이 반디쌤의 넓은 등짝을 부여잡고 한번 잘 따라와 보시죠. 앞서 말했듯이 팔을 돌리면 근육이 같이 돌아요. 초록색, 파란색으로 칠해진 근육이 예시입니다. 팔을 벌렸을 때와 팔을 안쪽으로 말았을 때에 갑자기 팔을 묘사하는 그림 자체가 달라졌죠? 왜 이러지 싶으신 분들은 자세한 내용은 뒤에 알려드릴게요. 팔은 특히나 다른 파츠에 비해서 볼록 포인트가 많아요. 앞 드로잉 강의 때 힘을 빡 주면 근육이 빵빵해진다고 했는데요. 총 두 가지의 경우 큰 변화를 가져와요. 하나는 팔을 쭉 뻗고 힘을 빡 주었을 때 뒤에 있는 위팔 세글레근이라는 근육이 볼록해지고요. 팔을 접었을 때에는 위팔 세글레근이 펴지고 앞에 알통이라고 하는 이두근이 볼록 올라와요. 어? 반디쌤, 갑자기 엄청 어려운 근육이 슉 하고 지나간 것 같은데 제 착각인가요? 호호, 들켜버렸군요. 여기에서 근육의 이름을 알기보다는요. 팔을 뻗었을 때는 뒷근육이 볼록해지고 팔을 접었을 때는 앞근육이 볼록, 이 포인트만 알면 됩니다. 굉장히 쉬워졌죠? 방금 빨리 말했던 이 근육은 뒤에 자세히 배워볼 거예요. 강의를 보고 계신 모든 반디즈님들 자신의 손가락 손등에 집중해보세요. 새끼손가락이 보이시나요?
이 새끼손가락을 타고 손목을 봐보세요. 그럼 볼록하니 튀어나오는 뼈가 보일 거예요. 이게 자뼈 끝부분이에요. 반디쌤은 이 볼록한 것을 그려야 할 때 많이 헷갈려서 아, 새끼손가락은 볼록이라고 외워버렸어요. 아무튼 이제 반디즈님들도 까먹지 않으실 거예요. 이제 좀 반디즈님들 뇌가 말랑말랑해진 것 같으니까 우리 찐 근육의 세계로 점핑해보시죠. 우선 방금 제가 랩처럼 말했던 위팔 세갈래근을 먼저 배워보도록 하죠. 이 세갈래근은 겨드랑이에서 시작해서 바깥에 붙어있는 근육이에요. 굉장히 길고요. 이름에 걸맞게 근육이 세 갈래로 나뉘어져 있어서 위팔 세갈래근이라고 불리어요. 그리고 붉은색으로 칠해져 있는 부분은 팔뚝뼈예요. 팔을 접었을 때나 폈을 때 중앙에 볼록하니 뾰족하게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바로 팔뚝뼈예요. 이걸로 찍어내리면 정말 아프겠죠? 다음으로 배울 근육은 이두근이에요. 반디즈님들 근육 자랑할 때 팔을 들어서 팔에 힘 빡 주잖아요. 그때 동그랗게 볼록하니 튀어나온 근육이 바로 이두근이에요. 다음은 위팔노근, 긴 노쪽 손목 폄근이라고 불리우는 근육인데요. 이름이 쓸데없이 너무 길어가지고 이 반디쌤은 이 두 근육을 묶어서 그냥 노근이라는 닉네임을 지어봤어요. 아, 난 노근이라고 퉁쳐서 외우고 싶지 않고 제대로 배울 거야 하시면 위팔노근, 긴 노쪽 손목 폄근을 각자 따로 외우셔도 좋아요. 하지만 이 반디쌤, 비기너분들의 탈주를 막고자 노근이라는 짧고 귀여운 이름으로 반디즈님들 붙잡아 두려고 합니다. 암튼 이 노근은 직각 삼각형을 떠오르시면 돼요. 팔뼈 아래에 위치해 있고요. 위팔과 아래팔을 이어주는 근육이에요. 팔을 접었을 때 노근의 존재는 더 부각이 되거든요. 한번 노근이 어딨나 아래팔을 만져보면서 유추해보세요. 팔뚝뼈 옆에 위치해 있어요. 초보자분들 못 찾으실까봐 다양한 각도로 노근의 위치를 칠해봤어요. 그럼 이 노근 접히는 부분이 어떻게 보일까요? 이 노근은 팔을 접었을 때 푸시업을 할 때 특히나 존재감을 드러내요. 빨간색으로 칠해져 있듯 볼륨이 생기죠. 맨 오른쪽을 보시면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중 하나를 찝어봤어요. 바로 앞과 뒤를 안 나눠서 그리는 거예요. 입체감을 위해서 위팔과 아래팔에 접히는 부분을 표현해 봅시다. 다음은 상완근이에요. 이에는 앞에 배웠던 세갈래근과 이두근 사이에 비집고 들어간 근육이에요. 이들 사이에서 괴로워하는 근육이죠. 햄버거 속에 들어가 있는 반디를 상상해보시면 좋습니다. 만약 인체 모작을 하거나 이 상완근이 육안으로 보인다면 여러분은 눈썰미가 좋은 거예요.
다음으로 삼각근. 얘는 어깨에 있는 근육이에요. 조금 인체 공부해봤다 하시는 분들은 아실만한 근육일 거예요. 쇄골 아래에 위치해 있습니다. 삼각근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익숙해지면 좋아요. 인체 공부가 어려운 건 어디에서 어디까지가 어깨고 몸통인지 그 경계선이 어렵기도 해서 진입장벽이 생기는 거니까요. 그 경계선을 배우면 도움이 될 거예요. 삼각근이 앞서 쇄골 아래에 위치해 있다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자면 2강 몸통에서 배운 어깨 뼈가시와 쇄골에 붙어 있어요. 그리고 중앙에 노란색으로 칠해져 있는 부분이 위팔뼈인데요. 어깨 뼈가시, 위팔뼈, 쇄골 이렇게 호를 그리며 빨강색으로 칠해져 있는 게 중앙 아래 그림에 보이실 거예요. 오, 이제 삼각근이 어디에 붙어 있는지 파파팍 이해가 되셨죠? 그리고 2강 때 완전 제가 후루룩 배웠던 대원근 그냥 스쳐 지나갔거든요. 이게 등에 붙어 있는데요. 앞에 팔까지 이어진 긴 놈이에요. 이 친구도 팔이랑 이어져 있는 녀석이라서 그냥 알아두면 좋아요. 손목 굽힌근. 이 반디쌤이 그림 그릴 때 가장 신경 쓰는 근육이에요. 이 근육은 미묘한 차이를 불러일으키는 아이거든요. 주황색으로 칠해봤으니까 함 집중해서 봅시다. 아래팔에 볼록하게 나오는 근육이에요. 이 손목 굽힌근을 생략하고 그릴 때가 있어요. 만화적 허용으로 자주 생략하기도 하지만요. 인체 드로잉이나 모작을 할 때에는 이 근육을 꼭 그려넣는 편이에요. 이쯤 왔으니 우리 얼마만큼 배웠는지 한번 체크하고 넘어가면 좋겠죠? 방금 배웠던 삼각근, 손목 굽힌근, 노근. 오, 반디쌤 이제 보여요. 뭔진 모르겠지만 좀 알 것 같기도 하고 역시 색칠을 하니까 이해가 조금 되시죠? 이 반디쌤은 팔을 애니메이션처럼 그려봤어요. 팔 공부를 할 때에는 이렇게 애니메이션처럼 frame by frame으로 그려보는 게 도움이 많이 돼요. 왜냐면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팔은 손의 각도나 방향에 따라서 팔 모양이 달라지기 때문에 하나의 모양인 팔만 공부하고 그리는 거는 비추천이에요. 팔을 공부할 때는요, 특히나 여러 모양의 팔을 그려보시는 게 좋아요. 그럼 팔 안쪽의 모든 것, 팔 안쪽은 어떻게 되어 있지? 네, 손바닥을 위로 향하게 하고 팔을 뻗어봅시다. 내가 보는 방향에선 힘드니까 친구에게 손가락을 펴고 팔을 펴보라고 요청해보세요. 방금 배웠던 위팔 노근, 긴 노쪽 손목 폄근, 노근이 길게 내려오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옆에는 원 엎침근이라고 해서 Y자 모양으로 흐르거든요. 이것도 팔 안쪽을 공부할 때 알면 좋은 포인트예요. 아, 빡시게 근육 공부했으니까 이제 꿀팁 전수해드려야겠죠? 여기까지 본 반디즈님들을 위해서 알려드리는 보상 꿀팁입니다. 바로 각도입니다. 노근과 손목 굽힌근 때문에 아래팔은 볼록해지거든요. 근데 이 볼록해지는 게요, 균일하지가 않고 각도가 틀어져 있어요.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 대각선인데 이 점도 잊지 말아요.
비기너 초보자분들은 여전히 팔이 어려워요. 이렇게 강의를 듣고 있어도 아, 뭐지? 뭐지? 잘 모르겠는데 싶으실 텐데요. 쪽집게로 알려드리면 우선 세 개의 도형이 이어져 있다고 상상하시면 돼요. 앞과 뒤를 분리해서 그려주는 것만으로도 입체감은 올라갑니다. 그리고 팔뚝뼈가 날카롭게 뾰족하게 보이는데요. 이건 팔을 접을 때 유독 잘 보여요. 앞에 배웠던 이두근과 위팔 세갈래근 기억나시려나요? 위팔에는 이 두 친구의 존재감을 그려보고 아래팔은 두 개의 기둥이 붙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수월하실 거예요. 그리고 팔뚝뼈를 그릴 때는 뾰족하게 그리는 게 맞아요. 무릎처럼 한번 꺾이지 않아도 됩니다. 다음으로 팔의 그림자는 도대체 어떻게 생겨먹은 걸까? 눈물을 흘리고 계실 반디즈님들이 계실 것 같아서 이 반디쌤 빨강색으로 그림자가 생기는 구간을 체크해봤어요. 이제 마지막 두 장이 남았어요. 대충격! 팔을 돌리면 근육의 위치가 달라진다. 두둥! 이 그림은 이 반디쌤이 처음에 안 보여드렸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이 근육 보면은 뭐지? 하면서 끌 것 같아가지고 아무튼 오늘 저희 공부했던 근육을 총 정리한 그림이에요. 우선 노뼈, 자뼈, 이거는 뼈 이름이에요. 손의 방향을 틀면요, 이 두 뼈가 움직이면서 팔의 모양도 달라져요. 손을 뻗었을 때의 근육과 손을 뒤집어서 팔이 안으로 모일 때 보이는 근육이 달라요. 이 점을 잊지 말고 공부하면 여러분도 팔 존잘이 되어 있을 거예요. 뒤에서 본 팔은 여러분이 어려워하는 부분이라 따로 그려봤어요. 색깔별로 나눠봤으니까 이 팔 모양도 공부해봐요. 그럼 여기까지 BandiTV 5강 팔 마무리하렵니다. 짝짝짝짝짝! 우선 5강 숙제는 팔만 그려보기입니다. 초보자분들은 앞, 옆, 뒤 근육을 그려보고요. 오늘 배운 근육이 어디에 붙어 있는지 색칠 공부를 해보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전공자분들은 앞, 옆, 뒤 팔 모습뿐만이 아니라 위에서 봤을 때, 아래에서 봤을 때 등등 내가 어려워하는 팔 각도를 위주로 그려봅시다. 그리고 팔을 단순화하는 방법도 해보아요. 그리고 이번 VVIP 팔 리워드는 이 반디쌤이 그린 팔 인체 드로잉과 북미풍으로 팔 그리는 팁을 정리한 PDF입니다. 이번 5강에서 근육의 이름과 포인트들을 배웠다면 이것을 좀 더 캐주얼하게 그리는 법에 대한 노하우들도 정리를 해봤어요. 허, 이게 뭐죠? 무슨 VVIP reward? PDF? 이거는 VVIP 반디즈님들만 보실 수 있는 고귀한 자료예요. BandiTV 드로잉 클래스 VVIP가 궁금하신 분들은 더보기를 통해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다음 6강은요, 손과 발을 배워볼 거고요. 7강은 얼굴로, 파츠 수업은 이걸로 끝이 나요. 8에서 10강은 이제 이 파츠를 한데 묶은 응용 연습을 할 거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그럼 오늘 수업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달아주시고요. 다음 강의에서 만나요.